안녕하십니까. 국회에서 국정감사 중에 어이없는 일들, 특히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어이없는 일들이 계속 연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5일이었죠. 정말 이건 대법원 점령 사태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왼쪽 사진에 우선 보시면 15일 날 대법원에 대한 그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의 국정감사가 있었습니다. 그 국정감사에서 민주당 의원들이죠. 법제사법위원들이 대법원의 대법정의 법대에 가서 뭐 현장 검증을 한다면서 저렇게 대법관들이 앉아있는 저 의자를 보고 있고, 그리고 또 심지어 법제사법위원장이랑 이 이성윤 검사 출신이죠. 이성윤 의원. 그리고 아마 등 뒤를 보이고 있는 사람은 김기표 의원 같은데, 이분 역시도 이른바 이재명의 각종 뭐 대장동 피고인, 이재명 대통령이 피고인, 지금도 피고인이지만 그 과거 민주당 대표이던 시절 관련 사건 변호인 중에 한 명이었고 배지를 달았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국회에 들어가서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많은 법조계 인사들이 이 대법원의 법정이라는 건 여러분 재판을 다룬 영화나 아니면은 실제 변호사 재판 장면 이런 것들 보시면 그리고 심지어 헌법재판소에서 보셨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그 재판, 그 탄핵 관련 심판을 받을 때도 들어가면 저 법대는 항상 위에 있습니다. 그 법대를 향해서 목례를 하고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본다면 사법권에 대한 존중이고 표시인데, 그 법대 위에 법관이 아닌 입법부의 감사위원들이 올라가서 저렇게 낄낄거리면서 웃는 모습. 과연 이게 우리나라가 삼권 분립이 지켜지고 있는 나라인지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뭐 지금 비상계엄을 가지고도 내란 내란 하는데요. 이거는 또 다른 형태의 내란 아닌가요? 꼭 저 비상계엄 때 국회에 뭐 국회를 군홧발로 유린했다. 행정 권력이 대통령의, 또 대통령은 지금 이걸 가지고서 내란이다 내란이다 하지만 내란이 아니라 비상계엄권을 정당한 발동이었다라고 또 내란 재판을 하고 있지만 확정되기 전까지는 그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는 정당한 합법적인 권력인가요? 이거 이렇게 국회에 이렇게 비상계엄 때 들어가서 저거 있잖아요. 뭐 최루탄이나 이런 거 아닙니다. 저 국회 보좌관들이 뿌린 저 그 뭡니까 소화기 분말입니다. 그리고 저 쫓겨나다시피 뭐 707 여단이나 특전사 요원들이 들어갔다가 지금 쫓겨나오는 장면입니다. 아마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들어가서 결국 그 막지도 못했고 많은 사람들이 저 비상계엄을 절대 옹호하는 건 아니고요. 그 비상계엄을 가지고서 일종의 대통령의 직권남용, 그 잘못된 권한 행사라고 하지만 이걸 내란이라고 지금 하면서 지금 정말 몇 달째입니까? 10달째 내란이라고 우기면서 내년 지방선거까지 가는 게 지금 민주당의 전략이잖아요. 이런 거는 내란이라고 우기면서 그러면 과연 저런 식으로 국정감사, 우리는 입법부에 국정감사하는 사람들이다 이러면서 저렇게 올라가서 마음대로 하는 건 저거는 내란 아닌가요? 또 다른 형태, 합법이다, 비합법이다, 뭐 이거 가지고 그냥 불법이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입법 권력이 자제해 온 것들이 있습니다. 저기는 재판을 하는 현장입니다. 사법부에 대해서 감사를 하더라도 법원 행정 사무에 대해서만, 헌법재판소도 사무처에 대해서만 그 감사를 했지 재판의 내용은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지금 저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뒷짐 딱 지고 웃으면서 올라가가지고 저걸 꼭 봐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저는 저거는 모욕하는 거, 짓밟는 거, 네? 기사도 났잖아요. 저렇게 현장 3시 20분부터인가요? 그 전날 14일 날 법원에 조희대 대법원장 불러가지고 인사말하고 떠나려고 하는 사람은 자리에서 떠나지도 못하게 하면서 그 최혁진 의원인가요? 뭐 조요토미 히데요시라고 하면서 온갖 그 모욕적 언사 그리고 사실도 아닌 말들, 주장들 듣고 앉아 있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 현장 검증한다면서 대법원으로 몰려가가지고 벌인 게 저겁니다. 지들 인증샷, 자기들 인증샷 찍고 저게 뭡니까? 소풍 나왔습니까? 대법원 견학 왔습니까? 대법원이 무슨 에버랜드입니까? 저기 가서 웃으면서 손잡고 사진 찍게요? 그러니까 외유성 현장 검증이냐, 네? 불법적인 현장 검증 아니냐 이런 말까지 듣고 있는 겁니다. 여기가 어디였습니까? 방금 낄낄거리면서 웃고 있던 여기 바로 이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 오늘의 선고 안내 나와 있잖아요. 이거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대선 후보 시절 선거법 위반 파기환송하던 그 높은 법대, 대법원의 전원합의체 판결을 선언하는 그 법대입니다. 그 법대 위에, 예? 이 법대 위에 올라가서 아마도 이 정도 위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 이 위치 거기 들어가서 자, 박균택 의원, 이 사람 검사 출신이죠. 뭐 하고 있습니까? 검사가 이 판사의 법대 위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검사도 재판정 들어갈 때는 항상 인사를 하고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중에서 대법원은 가장 높은 곳이고요. 그것은 저 사람들이 못났고 뭐 지위가 낮거나 이런 것이 아닙니다. 입법, 행정, 사법 권력이 있을 때 사법부에 대한 존중의 표시로서 저기는 판사들만 갈 수 있는 곳인데 거기를 아까 같이 거기를 짓밟고 있는 거예요. 여기 박은정도 검사, 김기편 변호사, 김용민, 전현희 판사 출신, 추미애. 자, 법원 행정처장의 표정을 보십시오. 제대로 정말 참담한 표정입니다.
주진우 의원이 바로 이 사진을 찍어서 기록으로 남긴 사람인데요. 어제 민주당 법사위원들은 이재명 무죄를 위해 대법원을 현장 검증했다. 불법 압수수색이나 마찬가지다. 비공개 사진을 올린다. 사법부 독립의 상징, 대법정의 법대 위에도 올라갔다. 이것은 상징적 권위입니다. 그런데 이 사법부를 자신들이 짓밟고 있다는 것. 즉 대법원의 판결은 아무것도 아니다. 저렇게 우리가 조롱할 수도 있는 것이다. 그 대법원의 판결조차도 저렇게 조롱을 해버리면 이제 이 나라에서 지엄한 어떤 원칙은 뭐가 남습니까? 자, 주진우 의원이 이렇게 했습니다. 권력자에게 불리한 재판을 하면서 판사 숙청하는 나라를 독재국가라 일컫는다. 이런 비장함, 이 표정들을 한 명 한 명 보면은 이 서영교, 그 소리 지르는 서영교도 미소를 짓고 있는 것 같고, 전현희는 뭐가 좋다고 이렇게 웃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이 김용민 의원 뒤쪽에 있는 이 사람하고 뭔가 얘기를 주고받고 있는 것 같고, 추미애 의원은, 법사위원장은 여기서 어떤 심정일지, 본인도 판사 아주 오래전, 뭐 판사, 젊은 판사 시절에 국회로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짓밟아버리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짓밟는 결과는 뭡니까? 국가는 우리가 권력, 어떤 제도적 권력도 있지만 국가는 동시에 커다란 상징입니다. 국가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고 국가란 거대 상징이 이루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어떤 입법, 행정, 사법이 돌아가면 삼권 분립, 그리고 그런 어떤 왜 사실 법대를 꼭 저렇게 높은 데 안 해도 됩니다. 대화 주고받고 하는데 낮춰도 돼요. 그렇지만 저렇게 높은 곳에 두고 있고 하는 이유는 상징 권력으로서 이 어떤 국가 틀을 잡아주는 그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저거를 입법부의 국회의원들이 짓밟으면서 저런 표정을 짓고 있다는 거. 야, 제가 홍위병들이 떠올랐어요. 조금 건너뛰긴 하지만 이 국가 기존 체제의 자기들이 혁명, 홍위병 문화혁명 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공자 사당, 뭐 부르주아 한다면서 다 불태우고 무너뜨리고 그 새파란 젊은, 예? 홍안에, 예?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젊은이들이 홍위병들이 나서가지고 마오 주석을 따른다면서 했던 게 중국 문화혁명의 역사잖아요. 네? 저렇게 불러다가 망신 주는 거. 지금 국감에서 우리 보고 있지 않습니까? 불러다가 망신 주기 위해서 불러다가 이게 어떻게 이 수법이 계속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죠? 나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법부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지식과 제도를 모독하고, 이 제도를 모독하는 겁니다. 대법원이 내린 대법원을 모독함으로써 얻게 되는 거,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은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를 없애는 거, 이게 목적일 수 있겠으나 그 과정에서 우리 국가의 붕괴가, 국가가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한 국가는 민족도 역시도 마찬가지. 국가나 민족이나 어떤 공동체들이 단순한 그 물리적 집합으로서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단순한 제도로서만 존재, 그 제도와 물리적 집합과 이런 걸 통해서 거대 최종적으로는 상징으로서 존재하는 건데, 그 상징을 하나하나 다 무너뜨리고 있는 게 지금 이번 국정감사에서 대법원에 대한 공격, 이걸 통해서 우리가 봤던 겁니다. 자, 내란을 가지고서 비상계엄, 국회에 군인들을 동원해서 국회 그 잔디밭에 헬기가 내리고 뭐 군인들이 들어가고 출입을 통제하고 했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서 지금 내란이라고 막 몰아가는데요. 실제 내란은 그 국가의 어떤 기능을 정지시키고 어떤 지역에 대한 점령이 있어야 되고 그런 그 상당히 개념이 복잡합니다. 단순히 비상계엄을 가지고서 내란이라고 주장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만약에 그런 식으로 내란을 주장한다면 이것도 내란입니다. 대법원을 점령한 입법부의 내란, 자신들이 하는 것에 대해서는 단 하나의 반성도 하지 않는 이 민주당 법사위원들을 보면서 국가는 이렇게 무너지는 게 아닌가.